자, 이번 강의는 미적분 제목대로 지수, 로그함수, 미분, 극한이 아니라 미분에 관한 연습문제 마지막이 되겠죠. 이 단원에서 연습문제 두 개 중에서 두 번째다 이런 말이에요. 뭐 중요하진 않겠지만. 자, 가보겠습니다. 팔십칠 번. 자, 로를 바로 쓸게요. 저는 여기는 x에 대해서 미분하니까 얘는 일이고 요걸 한 번 더 미분하면 짝대기 두 개 껐죠. 이거를 double prime x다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게 영이죠. 영을 넣어서 여기 있는 double prime, 여기는 영이 얼마냐. 자, 가볼게요. 자, f prime x 여기 있는, 자, 굉장히 강하니까 요걸 미분하면 이게 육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double prime x는 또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는 육, 이, 육 엑스 요걸로 한 번 더 미분하니까 요렇게 오는 거죠. 육을 한 번 더 곱해서 삼십육이라고 할까요? 오케이, 삼십육. 그래서 여기 있는 f 여기에다가 double prime 영은 일이죠. 그래서 답은 삼십육이라고 가리키고 있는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팔십팔 번 에프엑스. 자, 여기 있는 미분에서 이 삼승 넣어라. 자, 곱의 미분법이겠죠? 자, f prime x는 자, 여기는 얘가 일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로그 x 제곱 더하기 그 다음 x. 자, 여기는 얘를 미분하게 되면 자, 여기 있는 x 제곱 요거를 미분하면 이 엑스 이렇게 되겠죠. 짠, 짠, 짠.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최종적으로 f prime 여기는 이의 삼승. 자, 넣을게요. 자, 여기는 넣었더니 로그 이의 육 승 더하기 여기는 얘는 이가 되겠죠. 아, 이가 아니라 이가 되겠죠. 그 다음 여기는 얘는 뭐가 돼요? 이게 육이죠. 그죠? 육 더하기 이 답은 팔. 요렇게 결론을 낼 수 있습니다. 자, 팔십구 번을 보게 되면 a의 이 엑스승 여기 있는 위에 있는 점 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무슨 뜻이죠? 여기는 f prime 일이 여기는 이다 이런 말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는 얘를 미분만 가면 되겠죠. f prime x는 자, 여기는 자가 가니까 내버려 두고 요걸 미분한 값 이 뭐가 돼요? 따르릉 여기다가 로그 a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f prime 일은 여기는 f prime 일은 자, 여기다 일을 넣었더니 a의 이 승 곱하기 이 곱하기 로그 a가 지금 얼마다? 이라고 이렇게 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걸 계산을 하는 방법은 굉장히 여러 가지인데 저는 이렇게 하겠어요. 보기를 봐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죠? 그래서 여기는 이 a라는 거를 계산하는 방법 여러 가지만 a를 뭐 보기에 다 넣어봐도 되겠지만, 그지? 여기는 a는 e의 k승이라고 보는 거예요. 이 k를 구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넣어보면 여기는 e의 이 케이 곱하기 이 곱하기 로그 e의 k 여기 있는 얘가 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가 이게 k가 될 거 아니에요? 여기 있는 얘가 앞으로 나가서 그래서 e의 이 케이 곱하기 이 케이 여기 있는 얘가 이 이렇게 될 거니까 여기 있는 얘가 얼마다? 얘가 일이고 얘가 일이다. 결국 k는 얼마다? 이분의 일이고 여기 있는 a는 이의 이분의 일 승 오래간만에 루트 이라고 표현한, 그죠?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구십 번. 자, 여기 있는 에프엑스는 이엑스승. 여기 지수함수가 있는데 여기에서의 평균 변화율, 하, 기울기를 얘기하겠죠. 그 다음에 x는 a에서의 미분계수, 순간 변화율. 되겠나요? 자, 여기는 일 번, 이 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일 번은 자, 영, 일이라고 했으니까 자, 여기는 x값, y값, x값, y값 뺀 게 이게 지금 평균 변화율이 되겠죠. 그 다음 여기 있는 미분계수가 같다. 순간 변화율 f' 여기 있는 이 a를 구하여라 라는 말입니다. 되겠나요? 자, 가볼게요. 여기 있는 얘는 일이고요. 여기 있는 얘는 이게 이가 되고 이의 영승은 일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이 마이너스 일은 자, 요거를 미분해봤자 똑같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는 이의 a승이 되겠죠. 그럼 a를 어떻게 구하느냐? 로그 이 마이너스 일이 정답이 되는 거죠. 어, 확인하기 위해서는 여기다가 양변에다가 자연 로그를 이렇게 쇽 곱해요. 그래서 여기는 얘가 a는 로그 이 마이너스 일, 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구십일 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요걸 물어봤는데 뭐를 물어보는지 먼저 볼게요. 일, 일, 아하, f' 일을 물어보죠. 그 다음에 여기는 얘하고 여기는 얘를 빼게 되면 h분의 사에이치, 아, 사 f' 일, 로그 일은 영. 음, 보이는 거지, 그지? 자, 가볼게요. 자, 이게 f'(x는, 자, 이게 보이죠, 그죠? 내버려 두고, 자, 여기는 얘를 미분하면 이를 여기다 꽂아요. 그래서 이게 이 로그 x 더하기 여기는 이 자체를 미분한 거 x분의 일 되겠나요? 그래서 여기는 f' 일은 이의 제곱, 여기 있는 영이 되겠죠. 더하기 일이라서 결국 이의 제곱이 될 거고, 여기는 얘를 냈다 역시 또 대입을 해요. 답은 사, 이의 제곱이 정답이 되더라. 이렇게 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확인 체크가 아니라 연습문제 구십이 번이 되겠죠. 자, x는 일에서 미분 가능하다. 아하, 여기 있는 gx, 얘를 hx. 함수값, 미분값 같다. 이 말이겠지? 아, 지겹다, 그지? 자, 함수값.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미분값 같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여기는 지일 가보면 얘가 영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다 오는 일은 b 플러스 이, b는 얼마다? 삼이라고 한 개를 일단 구했고요. 자, 그 다음 여기는 미분을 가하게 되면 얘는 미분을 가하면 g'(x, 여기다 또 다시 미분할까? 이 영이고 이 내버려 두고 여기는 x분의 a 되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h'(x는 어, 왜 적었지? 그냥 b라고 보이면 되겠죠. 자, 여기 있는 g 일, 여기 있는 얘는 a는 그죠? 일분의 a니까. 그 다음에 h 일은 b가 되는데 b가 이게 삼이거든요. 어허, a는 삼, b는 삼. 그래서 답은 요렇게 요렇게 답을 낼 수 있겠죠.
자, 평가원 기출문제를 시작으로 스텝 이가 시작됐네요. 자, 뭔가 양, 어, 굉장히 글자가 많은데 요 주어진 식을 일단 보고요. 자, 정보를 한 개씩 한 개씩 넣어봐요. 자, 여기는 에프엑스 위에 있는 점, 음, 여기 첫 번째 조건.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접선과 여기 있는 요 위에 있는 점, 여기 있는 요거 접선이 서로 수직이다. 요것도 조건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뭐라고 놓을 수 있냐면 이 첫 번째 조건에서 에프이는 일단 위에 있는 점이니까 마이너스 이라고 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있는 위에 있는 점이니까 여기 있는 지이가 역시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사, 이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각각의 접선이 서로 수직이다? 그러면 여기는 기울기를 얘기하는 거죠. 여기는 에프 이랑 그 다음에 어떻게? 여기는 지 이를 곱하면 수직이다. 뭐다? 마이너스 일이다. 요 세 가지 조건을 저희가 뽑아낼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물어보고 있는 게 이게 에프 이가 될 거니까 여기 있는 얘를 어떻게? 양변에다가 미분을 가하시는 거죠. 자, 가볼게요. 미분 지'x는 자, 여기는 곱의 미분법이죠. 자, 여기는 에프 엑스, 여기는 로그 사를 끄집어낼걸. 늦었어요. 자, 일단 적을게요. 플러스 그 다음에 여기는 에프엑스 곱하기 요거를 미분하게 되면 엑스 사승분의 사엑스 삼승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보니까 전부 이게 이하고 관련이 있으니까 여기 과감하게 x에다가 이를 대입을 해요. 그럼 여기는 지 이는 그죠? 여기는 에프 이 여기다 일을 넣으면 이게 사가 되겠지, 그지? 어, 곱하기 사 더하기 에프이 마이너스 이죠. 마이너스 이 여기 있는 얘가 일 이렇게 될 거니까 결국 이게 이분의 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 이 여기 에프 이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적어줘서 저기 적어줄게요. 여기는 지 이는 사 에프 이 그 다음 여기는 얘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죠. 자, 지금 물어보고 있는 게 지금 여기는 에프 이 요거를 알파라고 두게 되면, 그지? 여기는 얘는 이게 지금 이게 알파잖아요. 그럼 여기는 지 이는 뭐가 되죠? 알파분의 마이너스 일. 그래서 여기는 얘를 어, 알파분의 마이너스 일은 여기는 사 알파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죠. 양변에다 알파를 곱할까요? 그럼 이게 마이너스 일 표시를 해두죠. 뭐. 마이너스 일은 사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그래서 완전 제곱식이 되겠죠. 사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일은 제로, 이 알파 마이너스 일은 제로니까 이 정도는 그냥 알파는 이분의 일 이렇게 구했어요. 답은 여기 있는 얘를 백을 곱하라고 했으니까, 그지? 답은 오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글자가 이렇게 쭉 펼쳐져 있지만 조건 하나하나를 해보니까 결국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구십사 번을 볼게요. 자, 여기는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여기 극한, 여기는 얘를 해석하면 되겠죠. 자, 여기 있는 a, b. 자, 가볼게요. 자, 분모 영이고요. 분자 이렇게 했더니 아하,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자, 여기는 에프 일 마이너스 일이 영이니까 에프 일은 이다. 그죠? 그 다음에 로를 쓰게 되면 limit x가 일에 가까워질 때 분모 이엑스 얘가 f prime x가 될 거니까 결국 이분의 f prime 일 여기 있는 이 b를 물어보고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또 가볼까요? f prime 일은 이다. 자, 여기 있는 f prime 일이래. 말이 따로 나오네요. 적는 것 따로고. 자, 여기는 에프 일. 자, 여기는 얘가 로그 일이 영이잖아요. 영 더하기 이거 a. 이게 지금 이래요. 아하, 여기는 a가 이라는 걸 우리가 구해냈고요. 자, 미분한 게 필요하죠. 자, 여기 있는 f prime x 곱의 미분법 좀 지울까? 정리가 안 돼서. 자, 여기는 얘를 미분하면 이엑스, 그 다음 로그 x 더하기, 자, x제곱 요거 미분하면 x분의 일이 되겠죠. 여기 있는 미분하면 플러스 a. 오케이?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구하고자 하는 게 f prime 일이니까, 자, 보시면 f prime 일은 로그 일이 제로죠. 영 더하기 이거는 이게 일이고요. 더하기 a. 그래서 일 더하기 a, a를 구해놨죠. 이를 대입하면 아, 삼이구나. 여기다가 쇽 대입합니다. 그래서 b는 뭐가 되죠? 이분의 삼. 두 개를 지금 더하라고 했죠. 요거 두 개를 더하니까 결국 이분의 칠이 정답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구십오 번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져 있죠. 여기 있는 극한값이 이라고 했을 때 양수 a 값을 물어봤어요. 자, 일단 여기 있는 일을 넣었더니 영이죠. 여기다가 분자에 일을 넣으면 에프 일 마이너스 로그 이에이가 영입니다. 에프 일을 보니까 일. 이거 로그 이에이 어, 똑같은 말이죠. 그래서 일단 그냥 어떻게? 어허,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되고요. 이제 로를 쓰시면 되겠죠. 자, 여기 있는 limit x가 일에 가까워질 때 분모 일. 분자 여기 있는 얘는 f prime x가 되고 여기 있는 얘를 미분할 필요는 없죠. 왜? x에 대해서 미분하니까 이거는 상수니까 영이 되겠죠. 미분하면. 그래서 결국에는 얘가 말하고 싶은 게 f prime 일이 이다라는 걸 얘기하고 싶고요. 결국 미분만 하면 이 문제는 그냥 해결이 되는 문제였어요. 자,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f prime x 또 곱의 미분법이죠. 요렇게 요렇게 되나요? 자, 이걸 먼저 미분하면 일, 뭐 표시해 둘까요? 그 다음에 여기는 로그 이의 에이엑스 삼승 더하기 그 다음 x. 자, 그 다음 여기는 얘를 미분을 가요. 자, 여기는 얘를 자누구처럼 에이엑스 삼승 미분하게 되면 삼 에이엑스 제곱 되겠어요? 따르릉 로그 이분의 일이 되는 거겠죠. 오케이. 그래서 어, 여기 있는 얘를 좀 정리를 할까요? 정리를.
여기 있는 얘가 a, a, x제곱 사라질 거니까 결국에는 x분의 삼, 그죠? 그 다음에 있는 로그 이분의 일이었어요. 그래서 여기는 얘가 x분의 삼 로그 이가 되는 거였죠. 그리고 또 약분이 가능하네요. 오케이? 그래서 지금 여기는 f prime 일을 구하는 거니까 여기 있는 f prime 일은 이거 하나만 하죠? 그래서 이게 로그 이에이 더하기, 그죠? 근데 이게 로그 이분의 삼, 여기 있는 결과가 얼마라고요? 이게 이더라, 요런 말이죠. 계산이 좀 약간 복잡할 것 같은데 밑의 변환만 잘 쓰면 계산이 어렵지 않습니다. 보시면 여기는 얘를 밑을 이라고 하는 걸 로그를 취한다. 이게 바로 자연로그 아니겠어요? 로그 이분의 로그 a 이렇게 보면 요 두 개를 더하면 이했죠. 로그 이분의 로그 a 더하기 삼이 이게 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로그 a 바꿀까? 그냥 놔버려 두지 뭐. 이게 삼은 요거 곱하게 되니까 이 로그 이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얘는 로그 이의 삼승이라 받아들이면 로그를 다음에 곱하죠. 이게 마지막에 계산이 좀 그렇네요. 옮겨요. 이 로그 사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결국에는 요거 두 개가 같더라. 그죠? 그래서 여기는 a의 이의 삼승이 사가 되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여기는 a는 결국 이의 삼승분의 사를 가리키는 몇 번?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구십육 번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다. 물어보고자 하는 게 함수값이 아니라 극한값이 되는 거죠. 함수값, 미분값 같다. 미분값이래. 함수값, 극한값 같다. 이게 연속이니까. 되겠네? 그래서 여기는 에프엑스를 일단 하기 전에 요렇게 요렇게 먼저 좀 정리를 하죠. 뭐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요렇게. 그래서 여기는 이 에프엑스를 저희가 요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됐나요? 그래서 여기는 구하고자 하는, 자, 극한 x가 일에 가까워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요렇게 되겠나요? 그래서 여기는 얘는 음, 답은 보이죠, 그죠? 엑스 마이너스 일 t를 톡톡톡 넣어도 되는데 로를 할게요. 자, 로 x가 일에 가까워질 때 여기는 일이고요. x에 대해서 미분했으니까 얘가 영일 거고 여기는 얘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일 내버려두고 쇽 내면 이의 영승 답은 뭐가 되겠어요? 일이 정답이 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느덧 달려다 보니 어, 레벨 없이 어, level up인가? 실력업인가? 아무튼 그 문제 없이 여기는 구십칠 번이 마지막 문제가 되겠네요.
자, 여기는 에프엑스. 아, 이 미분 가능하다. 아, 마지막 문제 치고도 그죠? 음, 스무스하게 좋네요. 자, 여기는 지엑스, 에이치엑스 뭐가 돼요? 함수값 미분값이 같겠죠? 어디에서? 영에서. 그래서 여기는 지영은 여기 있는 에이치영, 그죠? 함수값. 그 다음 여기 있는 지 프라임 영은 여기 있는 에이치 프라임 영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는 지영부터 가보면 여긴 일은 여기는 얘는 이거 절대 이거 영이라고 하면 안 돼요. 이게 지금 모든 수의 영선 일이니까 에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서 a가 얼마가 나오죠? 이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지 프라임 영 이 정도는 그냥 여기 마이너스 b라고 놓을 수 있는 거죠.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는 h prime x를 구해봤고요. 자, 여기는 h prime x, 자, 여기는 에이 마이너스 x 요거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얘는 영 이거죠. 그죠? 그래서 일단 영을 넣으면 역시 얘가 일이 될 거니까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네요. 결국 어이 a하고 b가 같다라는 얘기고 쑥 대입하니까 b도 뭐가 돼요? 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a, b를 곱하라고 했으니까 이 곱하기 이 답은 뭐가 되겠어요? 사가 될 거고 요 바로 위에 답이 있네요. 답은 오 번을 체크하면서 여기 있는 이 로그함수, 지수함수 미분에 관한 연습문제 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또 다시 안녕히 계십시오.